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산업안전기사 필기 과년도 계산문제 풀이 오 과목 일 회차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액화프로판 삼백십 킬로그램을 내용적 오십 리터 용기에 충전할 때 필요한 소요 용기의 수는 몇 개인가? 단, 액화프로판의 가스 정수는 이 점 삼오이다. 가스 정수는 밀도의 역수로 C는 G분의 V, 따라서 G는 C분의 V로 G는 액화석유가스 질량, V는 내용적, C는 가스 정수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가스 정수 C는 이 점 삼오 분의 내용적 오십 리터, 계산하면 이십일 점 이팔로 오십 리터 용기의 프로판가스 질량이죠. 따라서 액화프로판 삼백십 킬로그램을 오십 리터 용기에 나눠 담으면 삼백십 나누기 오십 리터 용기의 질량 이십일 점 이팔, 계산하면 십사 점 오칠. 정답은 일 번 십사 점 오칠은 십사보다는 크고 십오보다는 작으므로 열다섯 개 통에 나눠 담게 되겠죠?
공기 중 암모니아가 이십 피피엠, 노출 기준 이십오 피피엠, 톨루엔이 이십 피피엠, 노출 기준 오십 피피엠이 완전 혼합되어 존재하고 있다. 혼합 물질의 노출 기준을 보정하는 데 활용하는 노출 지수는 약 얼마인가? 단, 두 물질 간의 유해성이 인체의 서로 다른 부위에 작용한다는 증거는 없다.
노출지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노출지수를 구하는 공식은 각 물질의 노출 기준분의 각 물질의 측정치의 합으로 구하죠. 문제에서는 일 번 암모니아가 노출 기준은 이십오 피피엠, 이십오 분의 이십 피피엠이 측정치 이십 플러스 두 번째 톨루엔이 노출 기준이 오십 피피엠, 오십 분의 측정치 이십 피피엠 계산하면 일 점 이죠. 정답은 이 번 노출 지수는 일 점 이죠.
공기 중 아세톤의 농도가 이백 피피엠, 티엘브이 오백 피피엠, 메틸에틸케톤의 농도가 백 피피엠, 티엘브이 이백 피피엠일 때 혼합 물질의 허용 농도는 약 얼마인가? 단, 두 물질은 서로 상가작용을 하는 것으로 가정한다.
혼합 물질의 허용 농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노출 지수는 각 물질의 노출 기준분의 측정치의 합이죠. 문제에서 첫 번째 물질 아세톤의 농도가 기준은 오백 피피엠, 오백분의 측정치 이백 플러스 두 번째 물질 메틸 에틸 케톤 기준은 이백 피피엠 분의 측정치 백 피피엠 계산하면 영 점 구. 허용 농도를 구하는 공식은 혼합 물질의 노출 지수분의 각 물질의 측정치의 합이죠. 구한 값을 대입하여 적용하면 각 물질의 혼합 노출 지수는 영 점 구 분의 아세톤의 측정된 농도 이백 피피엠, 이백 플러스 메틸에틸 케톤의 측정된 농도 백 피피엠, 백 계산하면 삼백삼십삼 점 삼 피피엠. 정답은 사 번 허용 농도는 약 삼백삼십삼이죠.
아세틸렌 용접장치로 금속을 용접할 때 아세틸렌 가스의 발생 압력은 게이지 압력으로 몇 킬로그램 중 per 제곱센티미터를 초과하여서는 안 되는가?
아세틸렌 가스의 게이지 압력의 최대값을 킬로그램 중 per 제곱센티미터 단위로 구하는 문제입니다. 압력 단위를 살펴보면 일 킬로파스칼은 영 점 영일영일구칠 킬로그램 중 per 제곱센티미터와 같죠? 아세틸렌의 게이지 압력은 최대 백이십칠 킬로파스칼이죠. 이 킬로파스칼을 킬로그램 중 per 제곱센티미터로 바꿔주면 백이십칠 곱하기 영 점 영일영일구칠 킬로그램 중 per 제곱센티미터 계산하면 일 점 이구오 킬로그램 중 per 제곱센티미터. 정답은 이 번 약 일 점 삼 킬로그램 중 per 제곱센티미터죠.
아세틸렌 가스가 다음과 같은 반응식에 의하여 연소할 때 연소열은 약 몇 킬로칼로리 per 몰인가? 단 다음의 열역학표를 참조하여 계산한다.
연소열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연소열은 생성물의 엔트로피 마이너스 반응물의 엔트로피죠. 이때 생성물은 씨오투 에이치투오, 반응물은 씨투에이치투 오투인데 이때 오투는 생성열이 영이므로 계산을 하지 않죠. 생성물 씨오투는 이 몰이므로 이 곱하기 엔트로피 마이너스 구십사 점 영오이 마이너스 구십사 점 영오이 플러스 에이치투오의 엔트로피는 마이너스 오십칠 점 칠구팔, 반응물 씨투에이치투의 엔트로피 오십사 점 일구사 마이너스 오십사 점 일구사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백 점 일 킬로칼로리 per 몰. 정답은 일 번 약 마이너스 삼백 점 일 킬로칼로리 몰이죠.
대기압에서 물의 엔탈피가 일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이었던 것이 가압하여 일 점 사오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을 나타내었다면 플래시율은 얼마인가? 단 물의 기화열은 오백사십 칼로리 per 그램이라고 가정한다.
플래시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플래시율을 구하는 공식은 물의 기화열분의 가압 후 엔탈피 마이너스 가압 전 엔탈피로 구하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물의 기화열은 오백사십 칼로리 per 그램, 오백사십 분의 가압하여 일 점 사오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일 점 사오 마이너스 원래 처음의 엔탈피 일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일 계산하면 영 점 영영영팔삼삼. 정답은 일 번 플래시율은 영 점 영영영팔삼이죠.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정한 공정안전보고서의 제출 대상 업종이 아닌 사업장으로서 유해, 위험물질의 일일 취급량이 염소 만 킬로그램, 수소 이만 킬로그램인 경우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R값은 얼마인가? 단, 유해, 위험물질의 규정 수량은 다음 표에 따른다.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 여부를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노출지수 R은 규정 기준분의 취급한 양의 합계죠. 문제에서는 두 가지 물질을 사용했죠. 첫 번째, 염소. 염소의 규정 수량은 이만, 이만 분의 만 킬로그램을 사용했죠. 만 플러스 두 번째 물질은 수소로 수소의 규정 수량은 오만, 오만 분의 취급량은 이만 킬로그램, 이만 계산하면 영 점 구. R값이 일 이상이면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 유해 위험 설비로 보는데 문제에서는 지금 일보다 작죠? 따라서 제출 대상이 아니네요. 정답은 일 번 R값은 영 점 구죠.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정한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 업종이 아닌 사업장으로서 유해, 위험물질의 일일 취급량이 염소 만 킬로그램, 수소 이만 킬로그램, 프로판 천 킬로그램, 톨루엔 이천 킬로그램인 경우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R값은 얼마인가? 단, 유해 위험물질의 규정 수량은 다음 표를 참고한다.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 여부를 판단하는 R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노출기준 R은 규정수량분의 취급량의 합계로 구하죠. 문제에서는 총 네 가지 물질이 주어졌고 첫 번째, 염소는 기준이 이만 킬로그램, 이만 분의 만 킬로그램을 취급했죠. 만 플러스 두 번째 물질은 수소로 수소의 규정수량은 오만, 오만 분의 이만 킬로그램을 취급했죠.
이만 플러스 세 번째 물질은 프로판으로 인화성 가스죠. 인화성 가스를 취급할 때 규정수량은 오천, 오천분의 프로판의 사용량 천 킬로그램, 천 플러스 네 번째 물질은 톨루엔으로 인화성 액체죠. 인화성 액체를 취급할 때 규정 수량은 오천, 오천분의 톨루엔은 이천 킬로그램을 취급했죠. 이천. 계산하면 일 점 오. 정답은 일 번 R값은 일 점 오로 일보다 크므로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에 해당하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